안녕하세요, 쿠영입니다. 오월 이일에 이어 오월 오일에도 신규 쿠폰이 나왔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후원하신 모든 분들에게 쿠폰 즉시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쿠영입니다. 이번 영상은 시즌이 끝나기 전에 꼭 하면 좋은 성배 컬렉션 추천 가이드입니다. 오월 이십구일 성장의 시즌이 끝나도 계속 유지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발키리의 성배 컬렉션입니다. 대신 발키리의 성배는 시즌이 끝나면 십이 강 이상만 남고 나머지 영에서 십일 강은 사라지기 때문에 성배 컬렉션은 시즌이 끝나면 영원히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번 시즌 끝나기 전까지 누구나 성배 컬렉션을 해야 된다는 거고요. 일단 뭐 과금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생각할 필요도 없이 전부 다 해주시는 게 좋겠고요. 혹시나 시즌이 끝나고 뭐 십삼 강, 십사 강 성배 강화 시도를 해서 뭐 컬렉션 이 등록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시즌이 끝나기 전에 미리 하셔야 됩니다. 이 시즌이 끝나도 이 십이 강 이상 발키리의 성배는 사라지지 않지만 이 시즌 업적 자체가 이 사라지기 때문에 끝나면 이 업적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무소과금분들은 전부 다 할 수 없기 때문에 효율을 따져보고 다른 방식으로 해야 됩니다. 무소과금분들은 이 성배 십이 강을 내가 현재 가지고 있을 수도 있겠고 아니면 없을 수도 있겠죠. 없는 분들이 더 많을 거예요. 자, 그런데 컬렉션 하는 시기에는 상관이 없습니다. 없다 하더라도 이십구일까지이기 때문에 아직 기간이 많이 남아있고 십이 강 성배가 또 시세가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십이 강 성배 기대값이 이백 개이기 때문에 십이 강을 굳이 만들려고 하는 것보다 일단 로키와 그 외 컨텐츠 열심히 돌아서 성배 오십 개 정도 모이면 이 구 강까지 정도 만들어 보는 겁니다. 이 구 강 성배 기대값이 사십칠 개이기 때문에 한 개 정도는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내가 만일 육 강에서 구 강 거래 불가 성배가 떴다 하면 내가 쓸 거 한 개 빼고는 컬렉션을 해주시고, 자, 그런데 만일 거래 가능 육 강이나 칠 강, 팔 강, 구 강 성배가 떴다 하면, 자, 그건 팔아주면 됩니다. 자, 육 강에서 구 강 이 성배 컬렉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저희 서버 같은 경우에는 칠 강 칠백팔십, 팔 강은 좀 매물이 많이 있네요. 천이백에서 천삼백, 구 강은 이천오백. 자, 이 정도 시세를 형성하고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거래 가능 성배를 팔아서 이 다이아를 모아가지고 나중에 이제 시세가 좀 더 떨어졌을 때, 이제 싼 게 올라왔을 때, 그때 십이 강 성배를 구매하시면 되겠죠.
영 강에서 구 강 컬렉션 능력치를 보면 최대 물리공격력, 물리공격력, 물리피해, 최소 물리공격력, 이 마법 쪽도 네 가지 똑같이 있습니다. 영에서 칠 강, 그 다음에 구 강 일반 공격피해 방어, 스킬 피해 방어. 이 무소과금 분들이라도 이 영에서 구 강까지는 해주셔야 되고요. 뭐 십 강, 십일 강, 십이 강은 피브이피 체력, 자, 이거이기 때문에 효율 대비 굳이 이 무소과금 분들은 안 해도 괜찮은 능력치예요. 뭐 기념의 성배, 유산의 성배, 이 두 가지 같은 경우 컬렉션 능력치는 괜찮긴 해요. 하지만 이 십삼 강, 십사 강 성배 도전을 해야 이 업적으로 얻을 수가 있죠. 자, 그래서 무소과금 분들은 효율 대비 이건 안 해주는 게 맞습니다. 앞서 제가 얘기한 대로 저는 이런 방식으로 오십 개 정도씩 모이면 강화를 해서 이 팔 강 성배 컬렉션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구 강 컬렉까지만 할 생각이고요. 곧 구 강 완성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시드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월 이일에 이어 오월 오일에도 신규 쿠폰이 나왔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후원하신 모든 분들에게 쿠폰 즉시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